안녕하세요. 입시가 막막할 때 유니브클래스 이윤아입니다. 바로 어제 오월 삼십일일 드디어 각 대학에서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이 발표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학부모님들 입학처 홈페이지에 좀 들어가 보셨을까요? 모집 요강이라는 것은 학교별로 어떤 학생을 뽑겠다라는 이런 가이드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모집 요강을 볼 때마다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받아요. 어, 모집 요강 뭐부터 봐야 될지 모르겠다. 너무 복잡하다. 어렵다. 그래서 자, 어떻게 하면은 모집 요강을 조금 더 쉽게 볼 수 있는지 그리고 이해하기가 편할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촬영일 기준으로는 이십육 학년도 모집 요강이 아직은 발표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 학년도 모집 요강을 기준으로 어떻게 보면 좋을지를 안내해 드린다는 점 참고하셔서 반드시 이십육 학년도 지원학교의 모집 요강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추후에 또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의 큰 변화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컨텐츠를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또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영상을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모집 요강은 어디서 볼 수 있나? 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은 경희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경희대 입학처 홈페이지에 보시면 이렇게 팝업창이 어, 띄워져 있고요. 보통 대부분의 학교들은 이렇게 팝업창이 띄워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수시 신입생 모집 요강 바로 가기 이렇게 터치하시면은 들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보시면은 이제 뭐 피디에프 파일이라든지 아니면 한글 파일로 다운로드도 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출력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가끔 이렇게 팝업창이 안 되어 있는 학교들도 있어요. 이렇게 수시 탭에 들어가시면은 모집 요강 탭이 따로 있습니다. 이 모집 요강으로 들어가셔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모집 요강을 제대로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보통 책을 볼 때도 항상 뭐부터 먼저 보죠? 바로 목차입니다. 자, 모집 요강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이제 한양대, 서강대, 동국대 세 학교의 모집 요강을 보여드리는데 공통점을 찾으셨을까요? 서강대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주요 사항 및 전형 요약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동국대도 보시면은 전년 대비 주요 변경 사항이 있습니다. 맨 첫 장에 주요 변경 사항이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점을 반드시 아시면 좋겠습니다. 주요 변경 사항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대비 크게 변경된 사항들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은 지금 학생부 위주 전형 폐지 및 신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형의 변경들이라든지 혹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그래서 이렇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바뀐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또 모집 단위별로 다릅니다. 이 부분도 반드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공이육 학년도 성균관대학교 예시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무전공 통합계열, 자유전공 계열, 그리고 첨단학과, 양자정보공학과, 자, 삼성 에스디아이 채용 연계형 개혁학과, 배터리학과 신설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요것은 신설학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또 전형이 새롭게 신설이 되었죠. 성균 인재 전형이라고 해서 또 학생부와 또 면접을 보는 전형이 신설이 되었다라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전형 방법입니다. 우선은 첫 번째 보실 게 바로 요 선발 방법입니다. 어떻게 선발이 되는지 보시면은 예를 들면은 지금 학생부 교과 추천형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가 구십 퍼센트 그리고 교과 정성평가가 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전형 요소의 반영 비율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아까 보실 거 면접형을 지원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 면접형 같은 경우에는 자, 일 단계가 오 배수 내외입니다. 그래서 몇 배수 선발이 되는지, 그리고 이 단계 이렇게 단계별 선발이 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반드시 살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더불어서 지금 한양대 학생부 종합전형의 면접형 같은 경우에는 면접이 이십 퍼센트가 들어간다. 그래서 면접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는지도 꼼꼼하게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또 두 번째 예시로 저희가 서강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서류평가가 백 퍼센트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서류평가가 백 퍼센트다라는 것은 뭐 면접이라든지 단계별 전형이 아니고 어, 서류평가로만 평가가 된다. 즉 수시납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로 살펴볼 학교는 가천대입니다. 이렇게 가천대학교처럼 같은 전형인데 예를 들면 같은 교과 전형인데도 전형 명칭이 다르고 또 뭐 수능 최저라든지 학생부 반영 방법이 다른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지금 학생부 위주 교과라고 해서 학생부 우수자가 있고 지역균형이 있습니다. 학생부 우수자 같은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가 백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가 적용이 된다. 이 부분도 다르다라는 점 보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이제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단계별 전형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에서 학생부 교과가 백 퍼센트 칠 배수가 되고요. 이 단계 같은 경우에 자, 일 단계 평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일 단계 평가 오십 퍼센트, 면접 오십 퍼센트. 그래서 같은 교과 전형이지만은 수능 최저가 있냐 없냐, 그리고 면접이 있냐 없냐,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고 지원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수능 최저학력 기준 여부에 대해서도 저희가 살펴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어떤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그 모든 전 영역 과목들을 다 필수로 응시를 해야 되는 학교가 있는 반면에 또 어떤 학교는 어 내가 뭐 예를 들면 수능 최저 이하보다 그러면은 두 과목만 응시를 해도 되는데 거기서 뭐 필수 과목이 포함이 되는 학교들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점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한국외대 이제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수능 영역 일부 영역만 응시해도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은 지금 이합 사 이 과목들 중에서 이합 사를 맞출 수 있는 그런 과목들만 응시를 해도 된다라고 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양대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지금 수능 필수 응시 영역이 국어, 수학, 영어, 사탐 또는 과탐 두 과목, 이렇게 모든 전 영역을 다 필수로 응시를 하셔야 된다. 이 모든 과목들 네 과목을 응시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수능 최저를 뭐 삼 합 칠을 맞춘다라고 하더라도 충족이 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되어 불합격 처리가 된다는 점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집 요강에서 또 가장 중요한 항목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전형 일정입니다. 자, 전형 일정 왜 중요할까요? 학교마다 보통은 일정이 굉장히 비슷하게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시 원서를 쓰실 때도 혹시나 어, 겹치는 뭐 면접 일정이 있지는 않은지 또는 논술 일정들이 겹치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선은 원서 접수 날짜가 나오죠. 원서 접수 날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유의해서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여기는 구월 십이일 목요일 십칠 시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학교들은 십팔 시까지 또 원서 접수를 하는 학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또 일정 시간까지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추천하는 방법은 저희가 수시카드 몇 장 쓰죠? 네, 여섯 장이에요. 그래서 여섯 장을 쓰다 보면은 상당히 많은 일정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구월부터 이제 한 십이월까지는 학교별 일정들을 좀 이제 달력에 정리를 하셔서 어, 스케줄을 정리해 놓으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지원 자격 및 모집 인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원 자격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교에 이 학생이 지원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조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족이 되지 않으면 불합격하겠죠. 그래서 한 장의 카드라도 우리가 무효화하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원 자격을 확인을 하시고 지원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양대 같은 경우도 학생부 교과 추천형 같은 경우, 자, 졸업연도가 나와 있죠. 언제 졸업연도까지가 지원이 가능한지, 특히 이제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졸업연도에 제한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 모집 요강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원을 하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 학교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강대 이제 지원 자격인데요. 예를 들면은 지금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어떤 어떤 유형의 학교들이 지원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 여부가 나와 있고요. 자, 여기서 저희가 주의해서 볼 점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지역 균형 이렇게 하고 각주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각주가 여기 밑에 나와 있죠. 국내고 졸업 예정자 중 국내 고교 사 학기 이상 뭐 성적을 취득한 자라든지 이런 식으로 각주가 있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내가 지원 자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예를 들면은 뭐 사 학기 이상인데 삼 학기만 이수를 했다, 지원이 불가능하겠죠. 이런 부분들까지 꼼꼼하게 챙기시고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부 교과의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국내 고등학교 해당 학년도 졸업 예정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이 말은 현역 고삼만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점입니다. 교과 전형, 특히 또 상위권 대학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이제 출신 고등학교장의 추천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지원을 하실 때 이제 내가 지원을 하고 싶다고 지원을 하는 게 아니라 학교 선생님이라든지 또 진학부장 선생님을 통해서 지원 의사를 밝혀서 학교에서 추천을 받으셔야 되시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은 학교마다 추천 인원이 제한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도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자, 다음 이제 모집 인원입니다. 이렇게 단과대학이 있고 뭐 문과, 이과, 대학을 한번 우선 살펴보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모집단이라고 해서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중어, 중문, 영어, 영문 이렇게 학과별로 살펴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열을 살펴보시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계열이 뭐 문이과가 다 뭐 같이 지원을 하는 그런 계열들도 있고, 이렇게 인문 계열만 가능하거나 아니면 자연 계열만 가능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에 따라서 예를 들면 뭐 교과 같은 경우는 성적 반영 방법이 또 달라질 수도 있어서 요 계열도 반드시 확인을 하시는 게 필요하다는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또 조금 첨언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 이제 모집 인원을 보시면은 어 전년도 모집 인원과 조금 대비해서 저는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은 이제 유월 정도 되면은 각 대학에서 입결을 발표하는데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이 입결을 보고 지원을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면은 인원수가 전년도는 뭐 삼십 명 선발했는데 올해 뭐 세 명 선발한다. 굉장히 많이 줄었죠. 스물일곱 명이나 줄었기 때문에 올해는 지원을 할 때 전년도 입결을 참고할 때는 많은 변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지원하실 때 이런 인원수 포인트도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추가 확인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국대 어, 교과 전형 예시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동국대는 교과 전형이 좀 반영이 특이하죠. 어, 이렇게 반영 과목이 석차 등급 상위 열 과목이에요. 내가 잘 본 과목들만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교과전 입결을 보시면은 일 점 초반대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타 대학과는 좀 다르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은 이제 학교장 추천 인재에서 보시면 반영 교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인문 같은 경우에는 사회교과가 반영이 되고요. 자연 같은 경우에는 과학교과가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이 부분도 보셔야 되세요. 한국사가 반영이 되는 학교도 있고 반영이 되지 않는 학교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사 성적을 잘 받은 친구들은 반영이 되는 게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유불리를 따져보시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처럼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에도 학생부가 반영이 되고요. 그리고 학종에는 당연히 학생부가 반영이 되겠죠. 그런데 과연 여기서 그러면 학생부에서 어떤 항목을 보는지도 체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학교 생활기록부 전 영역이 반영이 됩니다. 출결부터 창체, 뭐 교과학습 발달사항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이제 학생부 교과 같은 경우에는 학교 생활기록부 교과 관련 영역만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은 서류가 반영이 되지만은 어, 상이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국대학교 학추 같은 경우에는 창의전 체험활동을 제외한 교과 관련 영역입니다. 그래서 교과학습 발달사항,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출결, 행동 특성 및 종합의견까지 반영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서류 반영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학업 역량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전공 적합성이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 말은 전공의 깊이를 보겠다. 학업도 중요하지만은 내 학생부가 해당 지원 모집 단위에 전공과 관련돼서 좀 구체성이 있고 활동들이 좀 심화 확장이 됐다라는 강점이 있으면은 지원을 해봤을 때 승산이 있겠죠. 자, 다음 두 번째로 이제 동국대학교 이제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아까 학생부 종합 전형이랑은 좀 다릅니다. 상위 열 과목의 그 학업이 오십 퍼센트가 반영이 된다라는 거고요. 다음 이제 진로 역량 같은 경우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로 대비 학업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삼십 퍼센트가 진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교마다 교과 전형인데도 서류 평가가 반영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건국대도 있고요, 경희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학교들은 내신 성적만 좋다고 지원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학생부가 내가 어느 정도 경쟁력이 있는지 이런 평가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지원자 유의사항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이거 숙지하지 않으시면은 지원 카드가 무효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연세대 살펴보겠습니다. 연세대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교과 전형과 학종 두 개 다 지원이 불가합니다. 이 두 개 다 만약에 지원을 하셨을 경우에는 무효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그 이외에 예를 들면은 뭐 교과 전형과 또 논술 전형 이런 식으로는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중복 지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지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모집 요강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도움이 좀 많이 되셨을까요? 모집 요강을 꼼꼼하게 숙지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입시의 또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제 이천이십육 학년도 모집 요강 바로 어제 다 업로드가 되었기 때문에 지원하고자 하는 학교에 들어가셔서 모집 요강을 뭐 한, 한두 개 정도만이라도 좀 비교해서 꼼꼼하게 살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에 맞게 또 저희 유니브클래스에서는 또 올해 이천이십육 학년도 성공적인 입시를 위해서 수시 설명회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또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 설명회를 꼭 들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